외모가 이 정도면은 솔직히 얼마나 불안해요. 이게 왜 제일 어렵지? 이제까지 한 것 중에서.
부부싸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결혼할 때 어떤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중요한 것 쪽으로 갈게요. 사모님이 선택을 하실 건데 저도 아마 같은 생각일 거예요. 재미를 위해서 제가 일부러 반대 주장을 좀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신뢰, 국제결혼 이렇게 있는데 사모님 분명히 신뢰를 고르실 거예요. 저도 I am 신뢰인데 <laughs> 일부러 국제결혼 쪽에 편을 들어주면서 설득해보고 토론하는 걸 할 건데,
<laughs> 음, 의견들 자유롭게 채팅으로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네, 그쵸.
국제 결혼이 중요한지.
나는 우리나라보다 완벽한 해외의 어떤 그런 드림이 있다, 뭐 아메리칸 드림이 있다, 이런 거 얘기하셔도 돼요.
<laughs>
해보죠.
이거는 뭐 사실은 뭐 모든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신뢰가 중요하죠.
네.
둘 중에 따지면.
네, 그쵸.
음, 음.
이거는 제가 반대 의견을 내고 싶지만 사실 신뢰할 수 있는 국제 결혼을 해야죠.
어, 어.
결혼을 해도.
이거는 신뢰로 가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은 진정한 사랑.
간섭 안함, 진정한 사랑. 아, 이거는 당연히 진정한 사랑이죠.
그러니까 아, 네.
왜냐면 간섭을 안 하면은 서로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없다는 뜻일 수도 있잖아요.
음. 진짜 진정한 사랑인데 성숙하지 못한 사랑이라서, 그래서 계속 딴지 걸고 계속 간섭하고 자꾸 면박 주고.
음. 어... 아, 근데 간섭을 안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내 남편이 건강에 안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고 맨날 막 라면만 먹는데 뭐 그러든 말든 신경도 안 쓰고 뭐 밖에 나가서 뭐 진짜 이상한 짓 하고 돌아다니는데 뭐 신경도 안 쓰고 서로서로 너무 관심이 없으면은 그거는 부부라고 할 수 없죠. 어느 정도는 그래도 간섭은 차라리 감사하게 생각해야죠.
맞아요.
아, 나에게 이, 이만큼 관심이 있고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아, 모르는 게 약이다 싶을 때도.
핸드폰 검사 막 이런 거 나 봐야겠어.
<laughs>
사실 저도 진정한 사랑입니다. 간섭이 너무 심한 건 확실히,
피곤하긴 하죠. 근데 부부 사이에도 확실히 어느 정도의 바운더리는 지켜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은 해요.
아, 그럼요.
음, 음,
선 넘지 말아야 될 게, 결혼 안 한 사람들보다는 선이 더 가깝지만 그래도 넘지 말아야 될 선은 형제끼리도 있어야 되고, 그쵸, 부모 자식 간에도 있어야 되고, 그게 없으니까 불행해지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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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적당한 선은 있어야 된다. 진정한 사랑으로 가겠습니다.
건강, 결혼 안 하고 연애? 결혼 안 하고 연애가 중요하냐고요?
난 비혼주의자다.
어.
연애만 하고 싶다.
음, 아, 여, 아, 그게 중요하냐.
그쵸?
건강이 중요하죠.
아, 그쵸.
배우자가 아프면 진짜 이거는 너무 힘들거든요. 같이 옆에서 고생하거든요.
음.
제가 이제 아플 때도 목사님 엄청 힘들어 하시잖아요.
건강해야 나도 사랑하고 너도 사랑하고 모두를 사랑할 수 있다 생각해요. 아, 맞습니다.
어, 이거 진짜 맞는 말이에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아프면은 이게 마음도 막 짜증이 나거든요. 그래서 상대를 대할 때도 불친절해지게 돼요.
음,
그래서 건강이 정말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맞아요.
결혼 안 하고 연애는 나는 널 좋아하지만 뭐 이제 서로 좀 질려하니까 이제 갈아타자.
책임은 안 지겠다.
<laughs> 어, 책임은 안 지겠다.
어.
굳이 절반을 떼어줘야 되고 뭐 난 그러면서 살고 싶진 않다.
음, 음. 음.
뭐 이런.
결혼 안 하고 연애는 남녀 간의 사랑을 하면서 얻을 수 있는 좋은 것만 취하고 불편한 거는 안 하겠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서 기독교적인 가치관에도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음, 네. 반대 의견 낼 건덕지가 없네요, 이거.
그러니까요. 계속 이런 게 나오네.
건강으로, 건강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거, 그런 거 되게 많아요.
어, 전 대화 소통을 고르겠습니다.
남자 쪽에서 돈을 다 벌어요. 근데 합의가 없어요.
어떤 합의요?
반찬 같은 거 얘기하면 아이디 줄 테니까 쿠팡, 이마트 쓱배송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그것만 이제 아이디랑 딱 제 걸 주는 거예요.
어, 치사하다. <laughs>
그래서 그걸로만 시켜라. 그 이상은 뭐 네 알아서 하는 거고, 아, 이런 식으로 합의가 없는 거예요.
음, 어, 쪼잔하다. <clears throat> 음.
모든 대화가 되는데 경제적으로 합의만 안 되는 거예요.
이 경제적으로만 안 돼요? 아, 그래요?
돈만큼은 말로 가는 게 아니다. 이러면서 이제
아, 그 이건 좀 그렇다.
그러니까 돈을 잃는 대신 그 외에는 다 대화가 되는, 뭐 마, 자녀 문제도 얘기 대화하고 대신 자녀에 대한 돈, 돈도 안 돼요.
뭐 자녀 문제도 자, 대화가 잘 되고 뭐 모든 게 잘 통해요?
자녀에게 드는 돈도 합의는 없어요. 돈과 대화가 될 거냐, 돈 빼고 다 대화가 될 거냐.
아, 제가 돈 벌고 대화 소통을 택할래요.
사실 이게 맞죠. 그죠?
<laughs>
대화가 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저도 목사님이랑 이제 결혼 생활하면서 너무 좋은 게 대화가 잘 통하는 게 사실은 어, 너무 행복하거든요.
대화로 가겠습니다.
돈이야 내가 벌지.
신여성이네요.
<laughs> 맞습니다.
외모, 홀로그램 와이프.
<laughs> 이걸로?
절대 날 떠나지 않는 여성과 결혼하겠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아, 그러네. 이거는 외모가 이 정도면은 솔직히 얼마나 불안해요. 저 외모를 고를게요. 왜냐면은, 왜냐면은 좀 피곤하기는 하겠지만 이 정도로 잘생기면 그래도 아, 내 남편이다 이렇게 밖에 나가서 자랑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근데 홀로그램 남편 와이프는 좀 자랑하기 창피하잖아요.
그쵸. 자,
아, 저거 어떻게 자랑해?
쥐- 쥐어짜는 중이에요. 저도 외모인데, 저도 분명히 외모인데 약간 그 덕질하시는 분들 감성으로 얘기하자면 이 외모는 나에게 상처 줄 일들이 많잖아요.
<laughs> 음, 그쵸. 아, 이게 너무 상처 줄 외모예요.
근데 그쵸.
음.
아무 일 없어도 갈등이 생기고, 그리고 가정은 이걸 가리시면 제가 안 보이고, 네.
아, 네.
가정은 이 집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이 외모는 밖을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그냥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사고를 치고 다녀요.
아.
근데 홀로그램 와이프는 집 안에서의 가정.
이거네요. 결국에는 나 혼자만 집안에서 이렇게 만족을 할 것이냐. 그래도 밖에서 좀 자랑할 수 있는 어떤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만족이냐. 둘 중 하나 아닐까요? <laughs> 그러니까 나만 간직할 수 있는 장점이 있네요.
이 자랑을 하다가 누군가 내 등에 칼을 꽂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저 남자를 내가 쟁취하겠다.
그쵸. 음. 너무 불안할 것 같아.
막 가가지고 막 들쑤시고 찌르고 너랑 살고 있는 그 여자가 못하는 걸 내가 해줄 수 있고 막 온갖 사고를 사실 밖에서 다 치고 다니게 되는 외모.
<laughs> 아. <laughs> 지금 선택장애 오셨대요. 나도 지금 선택장애 왔어요.
그죠?
이게 뭐라고 선택장애 왔지?
홀로그램 와이프는 정말 집에만 나만 봐주고 에이아이 발전해가지고 딱 좋아하는.
<laughs> 나만 바라봐주고. 대화도 할 수 있어요? 인공지능처럼.
그쵸. 에이아이가 이제 발전했으니까요.
와, 어, 저도 상당히 이 덕후의 감성에 설득이 되네요. 아니, 이게 왜 제일 어렵지? 이제까지 한 것 중에서. <laughs> 차은우가 집에서 나만 바라봐준다면 그것, 어, 어, 설득 되게 됐다.
그 우리 디카프리오 형님께서 그 여자친구 매번 바뀌는 거 아시죠?
음, 음.
집 안에 묶어놓는 수밖에 없어요. 감금 불법을 저질러야 돼 내가. 밖에 나가서 죄를 짓고 다니게 둘 것인지 내가 죄인이 되든지.
아니, 아, 나 이미 설득이 됐는데 이 홀로그램 와이프를 고르기가 너무 좀 지금
아, 그러니까요. <laughs> 나도 너무 창피할 것 같아.
<laughs> 너무 창피해가지고.
설득하면서도 내가 설득하면서도 창피해가지고.
아, 제가 눈이 높아서 외모로 할게요. 차은우면 가둘래.
차은우면 가둘래. <laughs> 오늘 설교 때도 했었어요.
아, 맞아요.
설교 때도 차은우 얘기하면서 외모 포기할 수 없지.
어, 오늘 차은우 얘기하셨죠. 포기할 수 없지. 이거 고를게요. 네.
홀로그램 와이프요?
<laughs> <clears throat>
<laughs> 어, 전, 전, 그러, 그러, 네, 일단 <laughs> 아, 막상 고르려니까 손이 안 가요.
왜 당황하시는 거예요? 제, 아, 그, 그래서 제가, 제가 누를게요.
<laughs> 선택이 안 가요. 네.
<laughs>
다들 외모를 선택하셨어요. 근데 아마 이게 미혼이신 분들은 또 외모 선택이 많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햇님 보세요. 결혼했지만 차은우. 그러니까 결혼한 사람들이
아, 그래요. 남편이랑 같이 보시면 또 <laughs> 얘기가 달라질 수도. 네, 넘어가도록 하죠.
수갑으로 구속시킬 거예요.
어차피 그러면 <laughs> 자, 자식 키우기, 좋은 가치관, 성격.
내 마음을. 자식 키우기, 좋은 가치관, 성격. 좋은 가치관과 성격을 고를게요. 배우자가 가치관이 이상하면 그 사이에서 아이를 낳는다고 해도 아이를 제대로 잘 키울 수 있을까요? 애초에 여기서부터 꼬여버리면 아무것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쥐어짜는 중인데 잘 안 나와요.
네, 열심히 쥐어짜보세요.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좋은 가치관과 성격인데 자식이 이 좋은 가치관에 너무 아예 안 된다.
<laughs> 음.
좋은 가치관에 막 억눌려가지고 애가 오히려 잘못 크면 어떡하냐 이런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막상 좋은 가치관 가지고 계신 부모님들 밑에 애들이 잘못 크는 거 본 적이 없긴 해요.
음. 어, 어, 네. 음.
네, 어쩔 수 없다.
음.
아, 그러니까 연애조차 안 하겠다.
아, 연애조차도 안 하고 그냥 혼자. 음.
그리고 이쪽은 돈.
돈. 사실 제가 결혼에 있어서 돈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돈이 저는 우선순위가 아닌데 뭐 이 둘 중 하나 고르자면은 그래도 돈. 음.
네, 그렇죠. 결혼 안 할 생각이면 우리가 이 상담도 안 할 테니까.
음.
네.
어, 이거는 무조건 합의 역할 분담이죠. 결혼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자유를 다 누리겠다? 말이 안 돼요. 그런 마인드로 이제 결혼을 하면은 어, 결혼 생활 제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유도 합의 안에서 누려라.
할 수밖에 없네요. 네.
어, 이거는 어쩔 수 없다.
뭐 어떻게 할 게 없다. 근데 있긴 있겠죠.
음.
이런 사람들이.
그쵸.
너무 개방적인 사람들도 세상에 존재하니까.
<clears throat> 음, 음, 음,
근데 크리스찬으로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성경이, 제가 설교 때 진짜 많이 말씀드리는 건데 성경은 개인주의 금지입니다. 개인주의적인 성향은 절대 성경적이지 않아요. 합의 역할 분담으로 가겠습니다.
건, 아, 이제 이렇게 되는구나.
자, 이제 슬슬 어려워지겠죠?
건강이냐, 신뢰냐.
네.
그렇게 막 건강하지 않은 입장에서 이 건강을 고르면 너무 염치가 없는 것 같아서 신뢰를 고를게요.
건강하지 못해서 사실상 집에밖에 없다면 네, 힘들지 않을까.
음. 아, 배우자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병수발을 다 들어야 되고 너무 힘들지 않을까.
그럼 진짜 힘들기는 하죠. 음, 음, 음. 근데 부부 사이에 믿음이 없으면요, 뭘 맡길 수도 없고 불안해요. 예를 들어서 뭐 자식이 있다, 자녀가 있다. 그럼 자녀를 뭐 배우자한테 맡기고 어디 잠깐 나가지도 못하고, 돈을 뭐 맡기지도 못하고, 뭐 집안일을 맡기지도 못하고, 그리고 이 사람이 나 몰래 딴짓하고 있진 않을까? 막 하루 종일 불안해하고, 그러면 정말 마음에 정신에 문제 생기지 않을까요?
음.
차라리 믿고 사랑하는 배우자를 이렇게 섬기고 보살피고 간병을 하는 게 그래도 낫지.
아, 좋습니다.
응.
사실 저도 신뢰입니다. 건강하지 않아도 좀 아프고 힘들더라도 이 사람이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고 있음을 알고 있을 거라는, 이해하고 있을 거라는 그런 신뢰가 있다면 좀 더 낫지 않을까.
응.
강남 중에 강남에서 자랐는데 돈 때문에 행복한 사람 못 봤습니다. 오히려 반대가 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너무 부족하지 않으면 되고 믿음으로 같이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는 말씀이에요.
어, 음, 음,
저도 굉장히 많이 강조하지만 돈은 불행의 조건이지 행복의 조건은 아닙니다.
음.
돈이 없으면 불행해질 가능성이 높지만 전 돈이 많은데 불행해지면 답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불행하죠. 음. 음.
돈이 없을 때는 돈 바라보면서 내 행복은 저기 있을 거야 라고 살지만 돈까지 많은데 불행해버리면 그 다음부터 이제 슬슬 딴 걸로 빠져요. 도박, 도박으로 빠지고 마약으로 빠지고.
그러게요. 그땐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돈은 불행의 조건이지 근데 행복의 조건은 아니라는 거.
음. 아, 그쵸. 그럴 수 있죠.
그렇죠. 네.
이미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 이 사람과의 결혼 전제로 한 연애를 시작하기는 조금 이제 어려울 수 있는데, 이제 서로 사랑하다가 어떤 건강을 잃는 사건이 생길 수 있다면, 음, 신뢰.
그렇죠. 네. 신뢰를 쌓을 시간이 부족하죠. 건강하지 않으면 만나기도 그렇고 미래도 그렇고 미래에 대한 신뢰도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
음, 음.
좋습니다. 신뢰로 가겠습니다. 자, 진정한 사랑, 좋은 가치관.
진정한 사랑. 좋은 가치관, 성격. 이건 당연히 사랑 아닙니까?
좋은 가치관을 가진 사람이라면 어, 진정한 사랑으로 시작 못해도 약간씩 사랑이 점점 커지지 않을까요?
<laughs> 그 범사회적인 이타적인 사랑을 나한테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만, 나한테만 주는 특별한 사랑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한 어떤 봉사적인 사랑을 나한테 준다?
음, 음, 좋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면 가정에 대한 가치관이 있지 않을까요?
그거 너무 좀 어, 이 가정을 책임지고 열심히 일궈 나가고.
그쵸. 그쵸.
근데 아무리 그래도 진정한 사랑이 없으면 의무적으로 이 배우자를 위해서 그냥 자기 할 일 소임만 다하고 어떤 감정적인 어떤 교류도 별로 없고.
사랑은 아니지만 친구보다 더 가까운 친구 같은 느낌으로.
음. 좋은 가치관, 사랑의 유효기간은 있지만 가치관이 같으면 평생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이것도 맞는 말이네요. 근데 진정한 사랑의 한 표요. 가치관은 바뀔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어, 이것도 맞네요. 이성 간의 사랑은 유통기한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이성 간의 사랑을 넘어서서 이제 어떤 부부 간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 헌신적인 사랑은 끝까지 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저는 좋은 가치관과 성격 한 표입니다. 이거 어렵네요.
그러니까 이게 사랑도 변할 수 있다. 그럼 좋은 가치관도 변할 수 있다.
그쵸.
이게 맞불을 넣으니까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성, 음, 음.
저 사람이 날 안 사랑해도 내가 사랑하면 된다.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아,
좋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니까 바람도 안 필 거고.
저는 사랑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진정한 사랑. 왜냐면 가치관이나 성격은 내가 어떻게든 뜯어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든 평생 내가 데리고 살면서 가르치고 좋은 가치관을 심어주고 고칠 수 있지 않을까요?
좋은 가치관을 가지신 강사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진정한 사랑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거 고른 거 약간 후회했어요. <laughs> 이거 또 나왔어. 이거 후회됐네요.
예. 돈 vs 홀로그램 와이프, 홀로그램 남편.
제가 이거 왜 골랐죠? <laughs> 저 돈이요. 돈.
네, 돈.
돈을 고를게요. 아까 우리 얘기했잖아요. 돈이 없으면 불행하다고. 그래도 돈이 어느 정도는 또 있어야지 의식주를 잘 해결하고 살 수 있는 거니까.
네.
사실 부부싸움이나 많은 이혼의 원인이 돈인 경우가 의외로 진짜 많거든요.
음.
그래서 어느 정도의 돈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 최우선 가치는 아니지만.
그런데 그 돈 가지고 딴짓을 하고 돌아다닌다면 아까 외모랑 똑같은 개념이거든요, 이거 지금.
<laughs> 아, 이게 얘는 되게 안전하네요. 홀로그램 와이프는 되게 안전하다는 장점이 있다.
예. 그 서버 다운되지 않는 돈 가지고 도박하고 다니고 돈 가지고 사업한다고 일 벌렸다가 뉴스 나오고.
<laughs> 와, 저 그래도 차은우, <laughs> 아, 아니 자꾸 차은우로 얘기를 하시면 <laughs> 돈이 많으면 그래도 부부생활 좋아지지 않을까요? 음,
생활이 좋아지는 거죠. 부부 생활이 아니라 이제 돈만 많, 돈이 많으면 이제 그거 가지고 집에 안 들어와 돈 쓰러 다닌다고.
음, 음. 그치. 언제 들어오냐고 막 찾으러 댕겨야 돼.
그러니까요. 아, 나 지금 바빠 돈 버느라고.
응. 맞아. 그 와중에 막 카드, 카드 끄는 거 문자 계속 오고.
그 드라마 중에 그 저 제목 기억 안 나는데 이제 신혼여행도 안 가고 나 돈 벌어야 돼 이러면서 이제 크레딧 카드, 블랙 카드 이렇게 결혼한 사람한테 주면서 너 내가 이 시간이면 얼마 버는지 알아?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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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서 이제 돈 벌으려고 돌아다니고 네 돈 알아서 써 이러면서 그런 드라마가 악역이 있었거든요.
어, 좀 너무 정없다. 음.
아, 돈 내가 벌면 되지. 안전한 게 좋네요.
어. <laughs>
<laughs> 아, 잠깐만. 근데 이러면 얘가 또 올라가잖아요.
어, 의외로 홀로그램이 굉장히 강력한.
<laughs> 신경 많이 써야 되고 막 정신 분산되는 거 싫어서.
반대로 이제 홀로그램 와이프 고르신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오감이란 게 존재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 시각밖에 없는 거야.
아, 잠깐.
청각이랑.
음. 아, 근데 나를 힘들게 하진 않잖아요.
같이 밥 먹을 수도 없고 이렇게 느껴지는 이 포근함
뭐 밥은 밥은 친구들이랑 같이 먹어도 되고.
알잖아요.
<clears throat> 음.
우리가 친구보다 집에서 남편이랑 만나서 밥 먹는 게 더 편하고,
아, 근데 그 행복은 있죠. 저도 이제 목사님이랑 같이 둘이 밥 먹는 시간이 제일 행복하고 또 좋기는 한데, 근데 뭐 친구들이랑 밥 먹어도 되니까 그거는 뭐 그걸로 대체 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속, 속 썩이는 거보단 낫죠.
그 촉각 이런 어떤 마음에 느껴지는 위안.
음. 고양이, 고양이를 만지면서 좀 위안을 얻을게요.
좋습니다.
<laughs>
차은우 홀로그램으로 합의, 역할 분담, 대화 소통.
역할 분담, 대화, 소통. 저 합의랑 역할 분담을 고를게요.
저는 대화 소통 고를래요.
아, 진짜요?
네, 네, 진심으로 대화 소통.
진심으로요? 아, 진짜요? 아, 이거는 진짜 대결해 볼 수 있겠다, 그러면.
아, 부부싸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안 통하고 집에서 합의하고 역할 분담만 계속 이루어지면 집이 일하는 곳 같을 것 같아요. 서로 일만 하고 있는 게 돼버릴 것 같아요.
근데 집은 쉬는 공간이다. 휴식하는 공간이다. 근데 그거는 미혼일 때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결혼하고 나면은 이 집을 둘이 함께 잘 꾸려나가야 되잖아요. 살림이든 뭐 아니면 뭐 가정이든 반드시 역할 분담이 체계적으로 되어 있어야지 싸울 일도 줄어들고 집이 제대로 돌아가죠.
모순입니다. 아, 절대 안 뚫리는 창과 방패 대결이에요. 그래서 이제 대화가 되는데 합의는 절대 안 되는, 역할 분담 절대 안 되는 이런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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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합의는 되는데 역할 분담은 되는데 그 이상 대화가 없다.
어, 어, 소통이 안 돼.
잘 지냈니? 밥은 먹었니? 잠은 잘 잤니? 없어요. 그러면 이제 뭐 역할 분담이랑 합의는 하는데 할 얘기 있으면 있어도 이제 그 이상 다른 얘기 못 하고 그냥 일적인 얘기만 하고, 그죠.
굉장히 극단적인. 음, 음, 음.
뭐 먹고 싶다 이런 것도 대화 못 하고, 오늘 꿈 꿨는데 무슨 꿈 꿨다 말도 못 하고.
뭐 이런 대화는 가능한 거죠. 오늘 저녁 메뉴는 이걸로 합시다. 이렇게 합의적인 대화는 가능하지만 그 이상의 대화는 불가능한 거죠.
네, 그거 합의는 되는데. 그쵸. 그쵸.
음, 전 그래도 합의 역할 분담. 대화가 되고 소통이 되면은 뭐 재미는 있겠죠. 근데 막 집안이 완전 어질러져 있고 아무도 뭐 그거를 하려고 하지 않아. 아니면은 맨날 나만 청소를 해야 되고 맨날 나만 뭐 아이들 등원시켜야 되고 이런 감정이 쌓이면은 억울해지거든요.
음, 맞아요.
힘들죠.
합의 역할 분담만 있으면 회사 같은데요.
음.
이게 그 엠지 관련 요즘에 이제 회사 사장님들 경영 쪽에서는 이 엠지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제일 힘든 문제잖아요.
음. 음.
역할 분담만 하고 자기는 일만 하고 싶어요. 이 가르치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좀 대화를 하고 소통이 되면 내가 조금 더 편하게 일도 시키고 이것 좀 해와라 말도 할 텐데 자꾸 저쪽에서 이어폰 끼고 이걸 끼고 있어야 일의 효율이 올라갑니다 이러면서 말 쳐내고 능률이 오르는 편입니다 이렇게 쳐내면 힘들다는 거죠.
음. 음. <laughs> 능률이 오르는 편입니다. <laughs> 음.
결국엔 어느 정도 시간이 가면 이제 아 대화 좀 됐으면 좋겠다, 얘기 좀 했으면 좋겠다, 서로 좀 같이 일하는 거 좀 정겹게 했으면 좋겠다, 가족 같은 회사 만들고 싶다.
음. 그러면 그런 건 좋아요? 아내랑 너무 대화는 잘 되고 재밌는데 예를 들어서 밤에 애가 우는데 목사님 뭐 출근하셔야 되는데 일어나지도 않고 당신이 혼자 알아서 해 막 이러고 그래도 괜찮아요?
그렇죠. 막 이제 뭐 밥은 알아서 마음대로 하라 그러면서 맨날 라면만 끓여 먹고 설거지 이만큼 쌓이고 <laughs> 최악이죠.
음. 음, 음, 음. 그래도 괜찮아요? 어.
최악이죠.
<laughs>
근데 둘 중에 뭐가 더 최악이냐 라는 걸 이제 생각하면 아 저는 대화가 안 되면은 이혼하지 않을까요?
어.
<laughs>
근데 이 합의랑 역할 분담이 잘 돼 있으면 사실 부딪힐 일이 일단 적으니까 굳이 대화가 안 된다고 해서 이혼할 일이 있을까요?
음.
부딪힐 일이 없는데?
음. 가족, 가정 안에 남이 생기는 거죠. 아 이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사모님이 고르시는 거 하려고 하는 거니까.
<laughs> 아, 잠깐만요.
어, 네.
<laughs>
대화만 되는데 집안 살림 저 혼자 하면 싸움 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믿음이 성숙한 분끼리 결혼하셔서 좋은 점이 많을 것 같아요. 궁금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합의 역할 분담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사모님이 고르신 거니까.
음. 아.
오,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결승전 같긴 한데, 네.
오, 진정한 사랑이냐, 합의 역할 분담이냐.
합의 역할 분담이냐.
아, 이 근데 이렇게 따지면은 사실 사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사랑이거든요. 진정한 사랑인데 본인이 이제 역공을 당하셔야 되는.
음.
네.
네네, 해보세요. <laughs> 합의랑 역할 분담을 하면 다른 부분이 좀 부족해도 이혼은 안 할 것 같아요. 맞아요. 좀 정이 없고 좀 냉랭할 순 있어도, 그쵸.
음.
싸울 일은 없지 않을까요?
뭔가 근데 밖에서 다른 살림 차리기 너무 좋은 조건인 것 같아서.
음. 어쨌든 전 이거, 이거 두 개는 진정한 사랑을 고를래요.
네, 저도 진정한 사랑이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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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랑하겠습니다. 이건.
그쵸. 이거는 <laughs> 신뢰랑 홀로그램 와이프.
네. 신뢰랑 홀로그램 와이프. 아, 이건 네, 그쵸.
이거는 뭐 이제 많이 올라왔다.
네, 그쵸.
여기까지다.
우리가 계속 홀로그램 와이프를 고른 게 신뢰 문제 때문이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신뢰할 수 없는 얼굴, 신뢰할 수 없는 돈.
어. <laughs> 너무 불안해.
네, 너무 불안 조건.
<laughs> 음.
이건 어쩔 수 없다. 무조건 신뢰로 갈 수밖에 없다.
음. 차은우 안녕. 오, 이렇게 역시 남는구나.
야, 결승전. 진정한 사랑, 신뢰.
와, 이거는 좀 다른 분들의 의견도 좀 들어보고 싶어요.
맞아요.
음.
결승전이니까 얘기해 보시죠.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이게 재미로 하는 거랑 이게 맞부딪혀서 그렇지 사실 이 둘은 같은 조건이에요.
음, 음.
그죠?
음, 왜냐면 <laughs> 어, 이 말 맞다.
왜냐면 진정한 사랑을 여러 사람이랑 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재미로 저희가 억지로 이렇게 부딪히는 거지 사실 억지 안 부리면 이 둘은 무조건 붙어 있는 거예요.
<laughs> 음, 음, 음.
신뢰할 수 없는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닌 거죠. 그거는, 그거는 그냥 쾌락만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냥 사랑이라고 했으면 모르는데. 음.
책임감 없는 사랑은 사랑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근데 이제 재미삼아 하는 거니까 어떻게 감성으로 가시죠.
음. <clears throat> 감성으로요?
우리가 가장 갈구하고 모두가 원하는 걸로. 그쵸. 사실 이걸 원하니까요. 랭킹 보니까 이게 항상 일 위더라고요.
아, 음.
일 위가 진정한 사랑이고, 네, 가지는 성, 네, 좋은 가치관이 있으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겠죠.
그 다음이, 어, 좋은 가치관이 이 위예요? 음. 그 다음이 대화, 돈 육 위.
네, 아, 역시 제가 이겼습니다. 합의 역할 분담이 구 위예요.
합의 역할 분담이 의외로 낮네요. 어, 홀로그램 와이프.
홀로그램 와이프가 합의 역할 분담보다 높아요.
<laughs> 요새 사랑은 뭔가 약간 쿨하지 않은 뭐 이런 걸로 치부되는 것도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결국 우리가 인간이 근원적으로 가장 원하는 건 이거 아닐까요?
네. 네. 음,
배우자랑 진정으로 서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거.
음, 맞아요.
음.
모두가 사실 이걸 바라보고 결혼하는 거지. 사랑 없이 그냥 결혼해야지는 너무 짐승 같은 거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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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초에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결혼에 대한 거를 뭔가 생각해보고 로망 같은 거를 이렇게 떠올려 봐도 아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랑 막 평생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싶다 이런 그림들을 좀 꿈을 꾸잖아요. 근데 확실히 이 말씀들도 맞는 것 같은 게 두 분이 신뢰가 쌓이면 어, 신뢰가 바탕이 돼야 사랑이 가능하다고 보신다고 이것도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음.
결혼하기 전에 그냥 뭐 연애를 할 때는 어떤 남녀 간의 그런 사랑으로 충분히 연애가 가능하지만 결혼을 하면서 부부가 되어서 함께 살아가면서 필요한 사랑은 반드시 신뢰가 바탕이 되어 있는 또 다른 사랑인 것 같아요. 연애할 때 사랑이랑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그때 연애 때처럼 보기만 해도 막 두근두근대고 설레고 그런 것들은 결혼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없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결혼하고 나서의 사랑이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안정적이고 서로 깊이 믿을 수 있고 이게 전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십 분 정도 남았는데 그 얘기를 좀 해볼까요?
<clears throat> 음. 어떤 얘기요?
신앙이냐 성격이냐. 네.
아, 맞아요. 저희 투표.
우리가 투표했는데.
음.